안녕하세요. 항상 반갑습니다. PuppleStorm의 둠3 BFG 에디션 로스트 미션 Nightmare 난이도 1화 녹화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둠3 BFG 에디션 캠페인 New Game 로스트 미션입니다. 오프닝이 지겨우니까 오프닝 때 얘기를 할게요. 아, 또 오프닝에서는 또 소리가 안 줄어드는구나. 대단하네요, 정말. 이게 잠깐만요. 소리가 네, 작아졌습니다. 제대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이게 게임의 스토리가 어떻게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 오프닝 장면은 원작 둠3의 챕터 7 정도였나? 그 Imp Planet이라는 챕터를 그대로 지금 오프닝을 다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자면 지금 이 부대에 소속돼 있는 사람 중 한 명을 아마 그 스토리의 일부로 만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원작을 연재하면서 제가 이 장면에 대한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게 나중에 로스트 미션에서 쓰인다고요? 네, 그래서 바로 뜬금없이 게임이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물론 Nightmare 모드이기 때문에 체력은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둠3 원작이나 악마의 부활과는 다르게 이거는 좀 빨리 끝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이 게임 오래 붙들고 있기 싫어요. 저는 한 게임을 계속 진득하게 할 수 있는 게이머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최대 속도로 가는 거를 한번 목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타임 어택이나 speedrun 그런 건 아니고요. 이 권총 먹으시고 앞에 레이스가 뿅 나타납니다. 이게 처음으로 만나게 되는 적이에요. 근데 의외로 권총 한두 발에 잘 나가 떨어집니다. 살며시 잡고 여기서 submachine gun을 잡습니다. 쭉 가시다 보면은 적들이 어딘가 나올 거예요. 아마 그런 게임이잖아요. 어딘가 적들이 막 나올 겁니다. 네. 임프, 임프. 잠깐만요. Submachine gun 벌써 다 썼네요. 자, 레이스. 이번에는 총알 몇 방이 안 죽네요. 잡았고, 소울 큐브가 있군요. 아, 소울 큐브가 있네. 제가 예전에 악마의 부활 할 땐가? 이 게임은 그 화성 그 특수한 무기가 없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있네요. 아, 아무래도 hard mode, 아니 Nightmare 모드다 보니까 이런 걸 만들어 놨나 봅니다. 아무튼 여기서 shotgun을 드디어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요. 왜냐면은 둠3는 shotgun으로 이루어진 게임이니까요.
여기 문이 다 잠겨있고요. 갈 길이 없어 보이는데 여기서 조금만 기다리시면 저렇게 레이스들이 훅 나옵니다. 적들이 나오는 걸 길로 생각하면서 천천히 이동하시다 보면 언젠가는 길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여기 또 imp, wraith 소리가 난 것 같은데 이쪽에 레이스, 네, 그 다음에 저쪽에서 문이 열리면서 다른 몬스터가 나올 거. 엄마 깜짝이야! 코만도네. 코만도. 자, 이쪽까지 오시면 좀비들이 딱 나오는데요. 좀비들은 샷건 쓰기도 아깝죠. Submachine gun으로 잡아주면서 이쪽으로 오시면 처음으로 sliding imp가 나오는데 backstep으로 피한 다음에 살짝 쳐주시면 되죠. 지금 달리기가 다 따라가고 뛸 수가 없는데 한 천천히 한번 해도 뭐 상관없습니다. 게임 빨리 한다고 늦게 한다고 누가 잡아가는 거 아닙니다. 그냥 괜히 지금 빨리 플레이하는 이유는 그냥 이 게임에 조그만한 재미를 주기 위해서랄까, 뭐 특별히 큰 이유는 없습니다. 드럼통 부수고, 원래 여기에 샷건하고 체력 회복량이 있거든요. 근데 역시 nightmare 난이도라 그런지 체력 회복량이 없네요. 이쪽으로 쭉 가보십니다. 어디 뭔가 강력한 몬스터라도 나오면은 이 소울 큐브를 한번 팍 써줄 텐데 아쉽게도 지금까지는 그런 게 나올 만큼 급박한 몬스터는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가시면 submachine gun 탄알 잔뜩 먹었고요. 네, imp인 것 같아요. 네, 여기서 벌가가 나오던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플레이 해본 지는 좀 오래 안 됐는데 좀비 일어나기 전에 탁 잡아주시고 이쪽으로 오시고, 아이고 뒤에 뭐야, 위야? 옆이야? 아이고 아이쿠, 지금 계속 달리면서 게임을 하느라고 자꾸 저게 없네요. 뭐야, 저 달리기가 다 떨어졌습니다. 뭐야, 어디야? 짠, 이 게임은 너무 정직해서 좋죠. 적들이 나오는 게 이렇게 딱 눈에 보이니까 가뿐하게 어어 이쪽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내려가는 이유는 몰라요. 그냥 여기 길이 있으니까 가는 거죠. 전 여태껏 이 게임을 생각 있게 플레이 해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 뭐 스토리를 깊게 따져려고 한 적도 없고요. PDA 내용 다 보려고. 엄마! 잠깐만, 세이브를 어디서 했죠? 여기가 어디야? 어우 깜짝이야 씨. 와우! 뭐야 뭐야 뭐야, 이러시면 곤란하죠. 어휴, 건강이 안 좋네요. 아이씨, 무시! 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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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하고 내려갑니다. 어디야? 어디였어 방금? 아, 사람 졌네 진짜. 무시!
여기 열고 밑으로 가서 두 번째 골목이었나요? 아, 갑자기 게임의 스피드가 확 느려지는 느낌. 아, 씨, 여기 있구나. 아, 씨, 이걸 까먹었네, 이걸. 아, 몰라. 세이브. 또 있진 않겠죠? 엄마! 씨! 어휴! 그러니까 이 게임을 정말 정말 잘하시는 분들은 이 적들이 나오는 위치를 다 외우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세이브 로드를 하면서 막 움직이는 거를 완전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움직인다는 그런 얘기니까 정말 그런 사람들은 대단한 겁니다. 제작사에서 상 줘야 된다니까. 자, 이제 왔던 길을 돌아가야 되는데 지금까지 스킵했던 모든 몬스터들이 지금 다시 다 나올 것 같은 그런 끔찍한 기분입니다. 나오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이제 이 엘리베이터 작동되니까 이거를 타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Raise me up. 짠. 여기는 무슨 모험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아, 이런. 망했네요. 무슨 모험은 개뿔. 총든 적들은 공공의 적입니다. 공공의 적. 절대 존재해서는 안 되는 지옥의 악마들이죠. 사실 이 imp들이 지옥 괴물들에 의해서 변한 모습이고 그들의 진짜 모습은 이 총든 적일지도 모릅니다. 그 정도로 imp는 별 시작되기 없고 총든 적들은 강력하지요. 아니네? 아니, 누구 소리가 나길래. 아, 안되겠습니다. 샷건 잡아라! 샷건 잡아라! 제발. 샷건 잡았을까요? 네, 샷건 잡았네요. 좋아, 좋아, 좋아. 이것이 바로 소울큐브죠. 아, 안돼. 안 되는데. Imp 필요 없어. Imp 무시. 네, 여기 체력 회복약 있고. 아싸, 달려, 달려, 달려. 코만도 몰라! 몰라, 몰라, 몰라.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아이쿠. 옆에 뭐 있나? 있네요. 먹고 쭉쭉 뛰어, 뛰어, 뛰어. 시간 아깝다. 시간 아까워. 여기로 딱 오시면 드디어 좀 쉴 시간이 생겼습니다. 여기로 넘어오신 다음에 이 밑으로 내려가면요. 아, 이런! 네, 여기 이번 게임 스토리의 그 주요 인물입니다.
Maybe someone is alive there. You must help me.
뭐 말이 주요 인물이지 뭐 그냥 게임 하면서 이것저것 조언해주는 사람에 불과할 뿐이지만 아무튼 이 사람 말을 잘 들으면은 여기서 살아나갈 수가 있어요.
Time is critical. My name is Richard. Dr. Richard Myers, and I believe I'm the last one alive from my team. I was working in the engineers there before the connection was lost. I don't know what happened to them.
일단 여기서 이 카드키를 받아갖고 쭉쭉 앞으로 또 가야 됩니다.
But without your help, we may all die.
일단 여기서 기다려줍니다.
I hope I can count on you. Here's the situation.
We were conducting bi-dimensional tests before the attack, and I've lost control of the communication relays.
뭐라고 말하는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저는 한국인이니까요. 저는 한국인입니다.
And now we have a functional teleporter still active in the other dimension.
자랑스러운 Korean. 네.
And if it's not destroyed, those creatures may be able to use it to reach as far as Earth.
뭐라고 말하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지금 기껏 열심히 모아둔 체력 다 떨어졌네요.
You've got to help me.
생각해보니까 이 게임도 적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축이거든요.
I've done everything I can here, but I don't have enough power to activate the teleporter on this side.
그러니까 마음껏 소울 큐브를 써도 될 것 같습니다.
The engineers were working with me to redirect auxiliary power from Npro straight to Exis Labs.
네. 그러니까 지금 마인드를 좀 다시 잡고, 원래는 소울 큐브도 artifact도 없는 상황을 가정해서 그래도 나름대로 마음의 준비를 하긴 했는데 소울 큐브가 있다니까 갑자기 그 힘이 쪽 빠지네요.
But now, looks like you're the only one that can help. I'll upload the array instructions to the SSD at your console.
네, 여기 카드키 없고 SSD 드라이브라네요.
And find the main power station in Sector 2.
드디어 SSD라는 개념을 이제 게임에 나오죠.
Plug it into the main terminal, and I'll contact you there.
야, 그러면 아예 이 PDA도 없애버리고 그냥 아이폰으로 바꿔버리지 그랬냐?
There's very little time. Please hurry.
그죠? 아, 여기 보면은 이런 게 써있네요. 그 추가 성과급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거를 받기 위해서는 지금 델타랩의 그 조사 인원을 찾으러 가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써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에 주인공이 지원을 했다가 이렇게 완전 개박살이 났다는 그런 얘기죠. 네, 괜찮습니다. 저희는 길 다 알고 있고요. 임프, 여기가 이제 문이 열립니다. 아까 먹은 PDA로요. 이거 잡고 1스테이지 끝! 네, 여기까지 몇 분이야? 여기까지 10분, 딱 10분 걸렸네요. 자, 빨리빨리 갑시다. 일단 첫 번째 만나는 적한테 이걸 가차없이 쓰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게임은 적이 엄청 많이 나오니까 이런 걸 막 써도 상관없을 거예요. 엄마 깜짝이야! 마고트. 좀비, 아우! 아뽕! 야, 뭐가 막 날라오네요. 뒤에도 오고, 아, 아우! 제가 너무 흥분했나 봅니다. 아, 씨, 로드. 이거 계속 움직이네? 재밌당. 자, 일단 마음을 좀 안정시키고 명경지수와 같은 깔끔한 마음으로 게임을 진행하겠습니다. 솔직히 얘한테 소울큐브를, 아우씨, 이게 무슨 짓이야. 마고트한테 소울큐브를 쓴 거는 너무 아까웠던 짓 같아요. 일시정지 안 되는 거 너무 웃긴다. 자, 명경지수, 명경지수. 달려라. 빠른 플레이를 목적으로. 빠른 플레이. 아이씨, 비켜. 잡고, 뒤에서 임프 나오는 거를 피하고 잡고, 빨리 더블 배럴을 잡아야 이런 그지 같은 상황을, 아!
알았어요. 그만 깝칠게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걸 아이고 이런. 잡고, 여기 잡고, 잡고, 뒤에 나오는 imp 잡고요. 앞에 좀비 잡고, 여기 좀비 잡고, 또 잡고 됐습니다. 세이브! 이젠 괜찮겠지. 얘한테 써야겠어요. 좋아요. 뭐야, 어디서 또 imp 소리가 났는데? 모르겠습니다. 그냥 가겠습니다. 코만도. 이제 더 이상 코만도는 저의 문제가 아니죠. 안 돼! 이쯤에서 double barrel shotgun의 냄새가 나는걸? 아이고! 코아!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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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깜짝이야. 무의식 중에 중력권을 꺼내려고 했는데 중력권은 없고, 어머 깜짝이야! 씨! 네, 소울 큐브 발견. 여기 PDA 안에 여기 그 double barrel shotgun 비밀번호가 있거든요. 근데 전 여기 비밀번호를 외우고 있습니다. 바로 마루타의 원산지인 731 항일, 아니 미쳤나봐. 731 부대의 번호죠. 그러니까 이 double barrel shotgun의 그 잔인함이 731 부대와 동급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한 이 제작사의 그 센스 있는 역사관이 돋보이는 그런 장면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우연이겠죠? 괜히? 731이란 단어가 무슨 그 회사가 독단으로 만들어낸 것도 아니고, 그 회사래. 그 부대가 독단으로 만들어낸 것도 아니겠고요. 아휴, 달리기도 다 떨어졌다. 달리기가 떨어지면 뛸 수가 없어요. 당연한 얘기를 왜 하고 있지? 아유, 이런! 좀비끼리 싸우면 안 되겠니? 아니, 둠 1, 2에서는 가끔 그러거든요? 좀비들끼리 싸우는 거? 근데 왜 여기서는 안 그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뭐야. 안 열리나? 이건 뭘까요? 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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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네. 에이씨, 괜히 쫄았어. 다음 구역으로 이동. 뭔가 엄청 나올 것 같은 구간이네요. 엄청. 아, 지금 더블 배럴을 쓰는 게 굉장히 위험하군요. imp가 엄청 나오는데 이거를 지금 더블 배럴의 연사력으로 버틸 수가 없습니다. 그냥 일반 샷건으로 얌전하게, 아우! 얌전하게 싸우는 게 최고일 것 같아요. 어어. 단 얘네들은 답이 안 나오기 때문에. 어휴, 샷건 가입. 여기서 오겠죠? 아니야? 한 바퀴 돌았네요, 얘는 또. 바보 같은 것들. 아유, 먹고 다음 구역으로 빨리 이동하겠습니다. 체력이 다 딸기 전에 빨리 이동하는 거죠. 대신에 지금 달리기가 다 떨어져서 그게 조금 불편하긴 한데, 아, 뭐야. 코만도다! 아, 이런! 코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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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만도! 어휴, 레이스가 살렸다. 레이스가 살렸다! 큰일 났네요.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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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입으로 기관총을 쏘고 있었습니다. 이걸 던질 심리적 여유가 없었어요. 다음에 던지겠습니다. 아, 또 마고트네. 아니군요. 임프. 좋아. 임프에게 쓰는 건 아깝지 않아. 안 돼! 마고, 마고. 아이고. 죽어라. 네, 포같은. 잃어버린 인물, 포같은. 저 멀리서 다가오는. 아, 달리기가 무한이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비켜! 여기서 나왔죠? 정말 이곳저곳에 참 잘 숨겨놨어요. 이쪽으로 쭉 가십니다. 적, 나와라! 적! 적! 이거 파워 꺼버려줘. 이유는 모르겠지만 꺼버려. 마음껏. 슛! 네, 이걸 열어야 이게 열리네요. 어쩔 수 없이 게임 진행을 위해선 이걸 여는 수밖에 없네요. 오, 깜짝이야, 씨. 방금 놀라진 않았는데 소름이 쫙 돋았어요. 이 느낌. 이 느낌에 저걸 하는 거죠. 이걸 끼우시면 여기가 열립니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 에너지볼을 끼워야 돼요. 그걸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중력건밖에 없죠.
I'm getting a link to the SSD drive. The computer's showing that the auxiliary power unit isn't coming online.
중력건! 뭐야. 아씨.
Well, it looks like you prime the flow systems.
또 수다 떠네요. 기다립시다.
If you haven't already found one, there should be an ionized plasma levitator nearby.
영어를 잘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다 해석하시겠죠. 듣기 평가.
Some of the techs call it a grabber gun.
토익 생각나네요. 토익.
Don't worry, this is a common problem with these systems.
토익만 생각하면 치가 떨립니다.
You should be able to extract plasma from a working conduit and force it into the non-working one.
그놈의 토익. 아, 그러고 보니까 토익 점수 다 된 것 같은데?
That should be sufficient to prime the unit.
아, 다 됐나? 다 되면 안 되는데? 다시 따야겠네요.
One moment.
왜 2년밖에 안 되게 해놨을까요?
I'll open the shield.
JLPT는 평생이거든요?
There. The shield should be open.
아닌가? JLPT는 다시 따라는 얘기 안 나오던데? 이걸 작동시키면 이게 열립니다. 내려가시면 됩니다.
Good.
어, 아닌가요?
I'm getting readings from the power converters.
JLPT는 그 자격 증서를 주던데?
Now we just need to get that power rerouted here.
그러면 그걸로 끝 아닌가?
Head to the terminal in the lower level.
토익은 그런 게 없어서 참 귀찮네요.
We don't have a lot of time.
토익 말고 다른 걸 보면 되겠지만 다른 건 또 다른 거만큼 어려우니까. 자, 다 내려왔습니다. 다른 지역으로 왔어요.
과연 여기서는 무슨 모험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정말 흥미진진합니다. 흥미진진? 아이고, 여기군. 아, 생각났어요. 여기 밑으로 내려가시면 여기서 아크바일이 나오거든요. 근데 원작에서는 소울 큐브 같은 게 없으니깐요. 얘를 그냥 이렇게 싸워야 돼요. 이렇게 싸우다가 적이 나오면 잡고 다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쏘고 이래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소울 큐브가 있으니까 안 그래도 됩니다. 굳이. 네, 그 다음에 이거 잡고요. 이 입구에서도 나오거든요. 얘 이렇게 원래 원작에서는 이렇게 해야 돼요. 근데 나이트메어 난이도에서는 이 소울 큐브가 있으니까 아마 더 쉽게 깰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일부러 안 썼어요. 원작에서 참 고생했던 부분이라서 제가 솔직히 이 난이도 시작하면서 가장 걱정했던 부분 중 하나가 여기거든요. 여기를 어떻게 넘길지? 이 난이도로? 근데 의외로 되네요? 뭐 되면 좋은 거죠 뭐. 이것도 귀찮으니까 열어버립시다.
Excellent, that's it.
아니, 귀찮으니까 여는 게 아니고 지금 이게 길인 거죠 지금?
Here at the From where you are, city sublevel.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무의식 중에 길을 잘 찾아가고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여기 뭐가 있으려나? 뭐 또 기껏해야 좀비 같은 거 있겠죠? 뭐 더하면 마고트 같은 거 있겠고, 이런 인생의 하등 쓸모없는 수류탄 따위는 기억에서 삭제하도록 합시다. 저장의 생활화. 30분까지만 해야겠다. 30분. 이 챕터 끝나면 그만해야겠네요. 어차피 이게 분량이 많은 게임이 아니라서 금방금방 끝날 겁니다. 아크바일? 오, 아크바일이네. 이제 날라오는 모양만 봐도 누가 날라오는지 알 수 있을 그런 짬밥의 정신. 어? 끝났네. 안돼. 한 챕터만 더 합시다. 어차피 언제 끝났는지 뭐. 자, 언더그라운드 왔어요. 여기 지금 계속 앞에 맵을 재탕하고 있는데요. 근데 이게 잘 생각해보면 재탕이 아닌 게 지금 스토리상 이렇거든요. 지금 엠프로 플래닛에서 애들 도움 왔다가, 잠깐만, 조금 지금 모양이 다른데? 뭐 아무튼 거기서 도움을 왔다가 지금 반대로 돌아가는 그런 입장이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좀 맵 재탕이 있어도 어쩔 수 없죠 뭐. 뭐 재탕이라고 까는 것도 자유고 뭐. 아이고! 깜짝이야. 산탄이 쌈마이하게 드럼통을 갈겼군요.
그러니까 재탕이라고 욕하는 것도 자유고 추억이라고 추억하는 것도 자유고 게임 즐기는 사람 마음 아니겠어요? 게임의 장점 중 하나가 뭡니까? 누가 뭐라고 안 한다는 거예요. 공부가 아니라는 거죠. 게임은 공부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마음껏 자기가 즐기고 싶은 대로 즐기고, 혹시 누가 막 기분 상하는 얘기를 한다 그래도 그냥 웃으면서 넘기세요. 그 사람이 게임을 사준 게 아니라면 그건 다 개헛소리입니다. 병신이죠, 병신. 그거밖에는 표현할 말씀이 없네요. 아, 이거나 먹어라. 안 먹었네요. 아, 씨. 다시 라인을 짜보겠습니다. 라인! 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적이 더 나오겠죠? 먹어라. 먹어라! 또 튕겨오는 건 아니겠지? 네, 됐습니다. 매우 안전하게 이 난관을 타파했어요. 제가 수류탄 맨날 욕하지만 나름대로 쓸만한 구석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방금 걔는 무슨 투벅투벅 걸어오냐? 이게 딱 재장전 시간에 딱딱 맞춰서 적이 짝짝 나오는 게 참 기분이 좋네요. 게임을 참 시원시원하게 잘 만들었어요. 다만 이 게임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은 이게 굉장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 거예요. 게임을 잘 모르면 호러 요소가 강해지고요. 게임을 잘 알면 액션 요소가 강해지는 거죠. 이렇게 게임 만들기도 어렵지 않을까요? 이걸 누르시면 사방팔방에서 겁나게 거미들이 나옵니다. 진짜로. 거미가 아무리 중력권으로 싸우면 별로 안 무섭다고는 하지만 이렇게까지 많이 나오면 정말 무서워요. 빨리 정리합시다. 사방팔방에서 막 튀어나오니까 잘 보면서 이렇게 옆에서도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엘리베이터 내려올 때까지만 잘 버텨주시면 됩니다. 어휴! 갑자기 야, 난 이 가느다란 발 여러 개 달린 생물이 너무 싫어요. 너무 징그럽잖아, 상식적으로. 저번에 그 원작 연재하다가 놀란 것 때문에 아직도 지금 어휴, 쟤만 보면 막 자라보고 놀란 가슴, 자라보고 또 놀라는 그런 느낌이에요. 어디야, 길이? 아, 이런. 아, 무의식 중에 아티팩트를 꺼내려고 했는데 아티팩트가 없네요. 그런 점에서는 아티팩트가 있는 게 더 좋은데. 확실히 확장팩이 원작보다 더 쉬웠던 것 같습니다. 아이고, 씨. 솔직히 확장팩 원작은 소울큐브 바를 너무 믿고 게임을 너무 어렵게 만들어놨어요. 이걸로 될까? 아씨, 안 들어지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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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걸 쓰겠습니다. 마지막 놈한테. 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누가 쫓아오는 사람은 없지만 빨리! 그냥 분위기상 빨리! 마치 게임을 잘하는 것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 빨리! 네, 여기 오른쪽 밑에 카드키 있네요. 먹었습니다. 이제 이 밑으로 내려가시면 돼요. 카드키. 여기 캐비넷 번호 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귀찮아서 안 찾고 있어요. 필요하신 분은 찾아서 직접 찾아 드시기 바랍니다. 아유, 어차피 열어봤자 저것도 없잖아요? 체력 회복약도 없잖아요? 시달데기 없이 그걸 뭐하러 찾아봐요? 자, 게임을 잘하는 것처럼 보이게 하기 척하기 위한 빠른 게임 플레이. 이걸 열고, 열고, 방금 뭘 열었는데? 이거겠죠? 네. 자, 다음 구역으로 이제 갔습니다. 네, 끝났네요. 이래도 25분이네. 모르겠습니다. 원래 이 게임이 좀 분량이 좀 적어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 하겠습니다. 너무 한 게임만 오래 붙잡는 것도 정신건강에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 것 치고는 원작들은 꽤나 오랜 시간 막 50분 붙잡고 막 이랬었지만 저도 다른 게임을 해봐야 되지 않겠어요? 기왕 이렇게 실황중계라는 서비스를 시작하게 됐는데 둠3에만 매달려 있는 것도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기지개 한번 펴세요. 시원하게. 네, 감사합니다.